선풍기 어디 갔어?
어, 이거는 완전 각인데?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알았어, 해줄게.
감사, 감사.
이미 메르시가 있는데?
우리 마스터. 야, 이러면,
괜찮아, 투일은 좋아. 화장실 갔다 온.
기다리는 건 내 취향이 아니야.
응, 안 돼.
강화 중.
파르시 안 돼.
제가 여기 있어요.
이제 지 파르시 하고 싶어가지고 나한테 그냥 떠넘기는 것 봐.
목표 포착에 다 죽어.
안녕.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우리 씨발 겐지고 겐지래.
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
하면 죽여버리기. 나한테 힐 줘버리기. 나한테 힐 줘버리기.
적을 제압할 준비 되셨어요.
나한테 힐 줘버리기. 먹기.
나 그냥 걸어왔는데 한청 한 대도 못 맞춰.
먹어버리기. 씨발, 씨발.
치유의 물결, 가동. 도와주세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엄호해주세요. 강화 중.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프로 더듬이 왔다.
가세요. 제가 지원해드리죠.
미안. 악당들.
아, 뭐야, 죽었어?
지원이 필요합니다.
아이고, 메르시 날아갔다.
오, 씨, 한조.
와, 근신이 거 미친 거지.
시간 다 됐어.
칼방이.
깨끗이 나았어요.
트레이서 좀 따야 되는데.
내 말이 그 말이야.
내가 따드리.
궁극기가 준비됐다.
어, 안 들려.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영웅은 죽지 않아.
와, 야, 파츠 가겠다, 파츠 가겠다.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응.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지원해드리죠.
치유의 물결 가동.
나이스. 아씨. 아, 트레 때문에 돌아버리겠다 진짜.
깨끗이 나았어요.
트레이서는 여기가 잡아줘야 돼.
제가 보살펴드리죠.
그냥 뭉치자.
공격력.
뭉쳐 뭉쳐.
알겠다.
이쪽에서 주워. 야, 빨리 주워온다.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정말 고마워.
야, 따라와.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가자.
무기 시스템 최적.
눈이 따라간다.
엄호해주세요.
이게 우리를 보호할 겁니다.
오.
야, 한조 땄다?
한조 따서 세 명이 나 따라왔어. 세 명이.
다시 싸우겠습니다.
아, 트레 좀, 트레 좀, 트레 좀.
아,
돌아버릴 것 같아 진짜.
빨리 도와줘, 나 좀 빨리 도와줘, 나 좀 빨리 도와줘. 아, 씨발.
세 명이나 나 따라왔는데 왜 다 죽었냐. 멸시 하지마 이제.
빨리 회복됐나요?
야, 로드 궁 빠졌어.
내가 뒤에 끄니야. 맞아.
아, 들려? 들리지 이제?
아, 왜 나한테 밀쳐? <laughs> 왜 나한테 밀쳐?
나 안 멸쳤어.
아니, 재훈이가 궁으로 나 리퍼 밀쳐서 나 죽었어.
현대의학은 참 놀라워요.
어쩐지 나 우클릭 쓰지도 않았는데 왜 밀쳐.
들림 들림? 잘 들림?
아, 들려?
어.
잘 들려.
아, 이겼어? 졌어?
네가 궁 써서 리퍼 밀었잖아.
근데 리퍼 밀면 좋은 거 아니야? 너 섬광탄 던진다잖아.
아니, 나 개피였는데 바로 죽었어. 나랑 부딪혀서 죽었어. 나랑 같이 죽었어. 부딪혀.
제가 왔어요.
아, 이 자식들 왜 이렇게 높이 내렸어?
제가 돌봐드리죠. 강화 중.
오케이.
하나, 둘, 셋. 짜잔.
내가 먼저 가는 거.
오. 오, 씨발, 고마워.
적이 절 공격해요.
누가 의사를 부르셨나요?
상대 로드 개피 반.
적을 제압할 준비가 되셨어요. 치료 중이에요. 절 믿으세요. 공격받고 있어요. 치유의 물결, 가동. 공격력을 높여드려요.
뭐야? 나 그거 풀리는데 어떻게 끌었냐?
지원이 필요합니다.
상대 로드 궁 썼다.
살려, 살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절 공격해요. 치료 중이에요.
오케이, 미안, 미안.
오른쪽 트레. 오른쪽 트레.
치유의 물결.
트레 헤드샷 맞아서 죽었어.
야, 오른쪽 리퍼 겐지. 리퍼 2층으로 올라갔어.
제가 보살펴드리죠.
뭐야 이거 트레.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상대 루시오 궁 빠졌어.
어디가 아프세요?
오른쪽 겐지.
공격력 증폭. 공격받고 있어요.
아,
거점 방어대.
한쪽 궁 쓴다.
강화 중.
아, 무슨 한쪽 궁 기지까지 날아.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적을 쫓아주세요.
이렇게 와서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뭉치고 오면 되는 거야.
치유.
오, 어?
응? 응?
오, 지렸다.